자, 동시통역 중국어 어, 이제 두 번째 시간을, 첫 번째 시간은 서술이 길어 좀 짧, 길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어, 조금 더 짧게 해서 여러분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请告诉我电话 어, 号码 어, 电电话号码 아, 전화번호를 좀 부디 아, 请 부탁합니다. 告诉 음, 我 나에게 알려주세요. 告 보고해 주세요. 알려주세요. 告诉我 나에게. 请转告他我来过电话 전화를 내가 어, 来过 했었다고 전화 왔다고 请转告他 그 남자에게 좀 알려주세요. 전해주세요. 请叫请叫一下 아, 我的留言 음, 부디 에, 记下 한 번쯤 좀 음, 我 어, 我的留言 나의 메모지를, 나의 전달지를 좀 남겨주세요. 나에게 제 메모를 좀 남겨주세요. 我的留言 나의 급한 메시지를. 包括电话号码 전화번호를 어, 报错 착오를 일으키는 것 같습니다. 电话不通 전화가 연결이 안 됩니다. 这是这是录音电话，请留言 어, 녹음 음, 녹음 메시지입니다. 이것은 어, 이것은 녹음 메시지입니다. 메시지를 부탁드립니다. 남겨주세요.
음, 会议室在二楼 어, 二楼 이 층, 이 누각 이 층으로 二楼 이 층 누각에 에, 会议室 어, 회의가 회의실입니다. 회의실은 이 층에서 있습니다. 会议两点开始开始 개쇄가 됩니다. 회의는 어, 两两点 두 시에 시작됩니다. 在总领事室开会 회의가 시작됩니다. 사장실에서 사장실을 에, 중, 중링 律师 사장실에서 중링 중링 律师 사장실에서 있습니다. 请出席出席会议会议 회의에 참석을 부탁합니다. 出席出出席会议 회의를 참석을 부탁드립니다. 今天的会议呃取消了. 음, 오늘의 회의는 어, 취소가 되었습니다. 对推推迟了 연기가 되었습니다. 推了。现在开会 현재 现在 현재 회의가 시작됩니다. 지금 讨论一下今后的工作 앞으로의 업무에 대해서 앞으로의 업무에 대해서 음, 앞으로 어, 업무에 대해서 논하겠습니다. 一下今会的 음, 어, 工作 앞으로의 임무에 대해서 어, 讨论 시작해 봅시다. 这是参考资料. 이것은 참고 자료입니다. 参考资料 참고 자료입니다. 请讲的连接一点 한 번 더 어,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请举例说明 설명을 예를 들어 해주세요. 举例 예를 들어 要听取现场的意见，现场 현장의 어, 意见 의견을 听取 청취를 要 요구합니다. 这个问题要重新确认. 이 문제는 어, 这个问题 이 문제는 要 필요합니다. 重新确认 어, 재고해 봐야 됩니다. 我觉得他的方案可以采纳. 음, 나는 어, 그 여자의 의견에 대해서 어, 평가하기를 觉得 어, 잘하게 에, 생각합니다. 채택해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 采纳 채택. 还有其他问题吗?还有 또 다른 어, 其他 기타의 문제가 问题 문제가 吗 있습니까? 有吗 있습니까? 我同意他的意见意见 의견, 그 남자의 의견에 나는 동의합니다. 这个建议的出发点很好. 나는 매우 좋아합니다. 이, 이 의견의 발상에 대해서 매우 좋아합니다. 我不能同意这种做法.
나는 不能 뭐 할 수 없습니다. 同意 동의할 수 없습니다. 这种做法 어, 이 방법에 대해서는 我反对 나는 반대합니다. 我不能理解 이해할 수 없습니다. 就这么 어, 决定了 나는 결정을 아, 우리는 결정을 이제 막 지어합시다. 어, 其其他问题，下下次再他讨论讨论 토론 토론을 다시 이, 기타 문제는 어, 其他问题 기타 문제는 다시 한번 下次 다음 기회에. 今天的会议到此呃结束. 오늘의 今天的会议 오늘의 회의는 어, 到此 이제 마치겠습니다. 결론으로 어, 散会 해산하십시오. 자, 여기까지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아우, 재밌죠? 네.